100억 여왕의 처참한 최후 3부 최종회를 시작합니다. 고급 스포츠카가 멋지게 도착하네요. 차에서 내리는 사람은 이강호. 3년 만에 당당한 귀환이에요.
차키 받겠습니다, 선생님.
이 차 너가 줘.
고급 스포츠카를 그냥 준다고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완전 대인배네요. 그 순간 누군가 이강호를 알아봤어요.
너 이강호야?
신혜, 너 신혜 맞지?
신혜라는 여자가 반갑게 인사하네요.
강호야, 정말 오랜만이야. 3년 동안 어디 있었어?
신혜야, 미안해. 연락 못했어.
뭔가 사연이 있는 것 같아요.
대학 때 너 정말 좋아했었는데 갑자기 사라져서.
첫사랑이었나 봐요.
사정이 있었어. 그동안 잘 지냈어?
응, 나 지금 여기 제왕그룹에서 일해.
신혜가 이 회사 직원이라고요. 그때 누군가 나타났어요.
이야, 이게 누구야? 최가 데릴사위 이강호 아니야?
사촌 이팔수라는 사람이 나타났어요.
하하, 3년 만에 거지 꼴로 돌아왔네. 신혜야, 저 자식 조심해. 3년 전 집에서 쫓겨난 놈이야.
쫓겨난 놈이라고? 무슨 소리예요?
뭐라고요? 강호가 쫓겨났다고요?
몰랐어? 이 사람 최가 데릴사위였어. 1,000만 원도 못 구해서 자기 엄마 죽게 만든 쓰레기야.
완전 심한 말을 하네요.
이팔수, 입 조심해.
왜? 사실이잖아. 하하. 신혜야, 저런 놈한테 속지 마. 빨리 들어가.
완전 무시당하는 이강호. 하지만 표정이 여유롭네요.
선생님, 먼저 자산 검증 부탁드립니다.
자, 여기.
이건 은행 카드가 아닌데요.
하하, 교통카드 가져오셨어요?
검증이나 해.
네, 알겠습니다. 잠시만요.
기계에 카드를 넣는데
죄송합니다. 인식이 안 되네요. 역시 가짜였네요. 장난치지 말고 빨리 나가세요.
완전 무시당했어요. 그런데
당장 기계 바꿔.
저희는 그런 규정이.
지금 당장 바꾸라고 했어.
이강호 목소리가 완전 달라졌어요.
알겠습니다.
황급히 다른 기계를 가져오는데
잠시만요. 2천억 원. 이건 전설의 블랙카드. 혹시 왜 회장님이세요?
완전 반전. 이강호가 회장이었어요.
이제 알았어. 나 들어간다 이제.
죄송합니다. 회장님, 제가 몰라봤습니다.
다른 여직원이 뭔가 가져오는데
회장님, 여기 회장님 전용 전설의 흑룡창 준비되어 있습니다.
전설의 흑룡창이라고요?
좋아, 가져와.
이쪽으로 안내하겠습니다.
오늘 배신자들에게 벌을 내릴 시간이다.
흑룡창을 들고 당당하게 입장하는 이강호. 이팔수와 간부들이 새 간판 앞에 모였네요.
오늘부터 신제왕그룹이다. 이제 이 회사는 내 거야. 하하하.
축하합니다, 회장님.
새로운 시작입니다. 대단하십니다.
그 순간
축하, 누구 허락받고?
이강호가 나타났어요.
너 어떻게 여기까지 들어왔어? 경비는 뭐해? 당장 잡아가.
이팔수 삼촌이 당황하고 있어요.
이 간판, 감히 내 회사 이름을 바꿔. 이 회사는 영원히 제왕그룹이다.
흑룡창으로 간판을 정확히 반으로.
안 돼. 5억 원짜리 간판이 내 돈으로 만든 건데 너 죽고 싶어.
이제부터 복수 시작합니다. 첫 번째 응징,
이건 아버지 회사 이름을 멋대로 바꾼 대가.
두 번째 응징,
이건 회사 기밀 판 대가.
세 번째 응징,
이건 직원들 착취한 대가.
네 번째 마지막 응징.
이건 내 자리 뺏으려 한 대가.
완전 통쾌하네요.
3년간 나는 잠자는 척했다. 너희들 범죄 전부 다 지켜봤어. 돈과 권력이 다가 아니야. 사람이 제일 중요한 거야.
정말 맞는 말이에요.
이 회사는 다시 제왕그룹이다. 영원히.
당당하게 선포하는 이강호.
너 이 자식 반드시 내가 복수할 테다.
시원한 참교육이 마음에 드셨다면 댓글로 다음 편 기대 라고 댓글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